절약왕 김종국이 남에게는 아낌없이 쓴다고 밝혔다. 이십칠일 오후 방송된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에서 절약왕으로 거듭난 김종국이 주위 사람들에게는 사주는 것을 좋아한다고 밝혔다. 이에 김건모의 어머니는 "돈을 정말 바르게 쓰는 사람이라며 칭찬했다. 이날 방송에서 토니와 함께 사는 김재덕은 "칫솔 한 삼 년 쓴 것 같다"고 폭로했다. 이를 들은 절약왕 김종국은 "나는 칫솔이 아까워서 이, 삼 년 전까지만 해도 칫솔을 쓸 수 있는 데까지 썼다. 칫솔모가 빠질 정도였다"고 말했다. 이어 김종국은 "내가 지금 쓰고 있는 것이 잘못되면 그때 바꾼다고 전했다. 이에 어머니들은 흐뭇하게 고개를 끄덕였다. 서장훈은 "누운 칫솔모는 바꿔야 한다고 말했다. 이에 김종국은 "누운 칫솔이 오히려 내 입에 잘 맞는 것 같다"고 응수했다. 김건모의 어머니는 김종국과 동의하면서 "칫솔 좀 덜 바꿨어도 치과 한 번 안 갔다. 나한테만 안 쓰지 남한테는 아끼지 않는다. 축의금, 부의금을 내도 어느 누구보다 넉넉히 낸다"고 말했다. 김종국도 맞장구치며 "저도 남한테 사주는 건 좋아한다. 주위 사람들한테 사주는 걸 좋아한다. 그러나 나한테는 못 쓰겠다고 밝혔다. 이에 김건모의 어머니는 "돈을 정말 바르게 쓰는 사람이라며 칭찬했다. 신동엽도 거들며 "김종국은 의사 형의 학비도 전액 지원했다"고 밝혔다.